우리 지난주에 우리 바디매오에 대한 이야기 들었죠. 바디매오. 바디매오가 주님 앞에 어떻게 처음에 기도했다고 했죠? 키리에 엘레이손, 이게 무슨 뜻이라고 했죠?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것은 그 바디매오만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들이 항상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드려야 되는 기도예요. 그러니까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기도가 이게 내가 비참해지고 내가 초라해지고 내가 그런 기도가 아니라요, 가장 위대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마리아도 수태고지 그 사건 가운데서 비천한 여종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셨다, 불쌍히 여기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불쌍히 여김을 받은 인생은 복된 인생이고, 하나님 앞에 긍휼을 얻지 못한 인생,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김을 얻지 못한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도 누릴 수 없는 그런 삶으로 끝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에 키리에 엘레이손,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기도를 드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은 드디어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사건이 기록된 마가복음 11장을 우리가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지도는 좀 아셔야 돼요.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 지도가 있잖아요. 지도. 우리 대한민국 지도 아시죠? 이렇게 생기고 호랑이가 이렇게 돼 있는 것 다 옛날에 일본 사람들은 토끼 모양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호랑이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엉덩이 있는 부분에 뭐가 있죠? 우리 제주도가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죠? 꼬리 있는 부분에. 그래서 이렇게 지도를 보면 아, 북쪽에는 어느 나라가 어떤 지역이 있고 남쪽에는 어떤 지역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우리 이스라엘 지도도 여러분 간단합니다. 이스라엘 지도는요, 우리보다 훨씬 더 쉬워요. 어떻게 쉬우냐면 쭉 이렇게 내려가면 돼요. 그다음 하나 툭 튀어나오고 다시 쭉 내려가면 끝이에요. 이게 지도예요. 여기 바다. 여긴 바다고 여기는 육지죠. 땅이죠. 그런데 여기 맨 꼭대기에 뭐가 있을까? 산 하나가 있어요. 이 산이 바로 그 유명한 헬몬산. 우리 백두산보다도 더 높습니다. 이 헬몬산이 있고, 이 헬몬산은 높은 지역이고 또 눈이 만년설이 있기 때문에 늘 지하수가 풍부합니다. 우리 제주 땅처럼 그 한라산에 이제 그 물이 지하수로 들어가면 그것이 우리 평야 쪽으로 막 흘러가듯이 여기에서 샘이 발원하여서 쭉 내려오는데, 왜 톡 튀어나온 데가 어디냐면 갈멜산이란 데예요. 갈멜산. 그러니까 다른 거 다 보실 거 없어요. 톡 튀어나와갖고 이게 갈멜산. 갈멜산이고 갈멜산. 갈멜산은 뭐로 유명하죠? 엘리야가 바알의 제사장과 함께 결투했던 곳으로 유명한 데가 바로 갈멜산이죠. 쭉 따라 내려오면 여기 호수 하나가 있습니다. 이 호수가 갈멜산하고 거의 일치되어 있는데 여기 갈릴리 호수예요. 갈릴리 호수.
갈릴리 호수. 요 위에 뭐 조그만 메롬 호수라고 있는데 그거는 뭐 생략해도 됩니다. 이 갈릴리 호수 주변에 여러 중요한 지역들이 있어요. 갈릴리 호수 위에 부분에 이 상단에 보면 여기 보면 가버나움이라는 거예요. 가버나움. 가버나움은 바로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활동하셨던 지역이 가버나움이에요. 가버나움에서 뭐 병자도 고쳐주시고 말씀도 주시고, 그리고 그 옆에가 바로 그 유명한 오병이어 이적 벳새다. 예, 이 벳새다. 이렇게 두 지역이 있어요. 땡땡 강 옆으로. 그리고 이쪽으로 쭉 내려가면 이 중앙 정도에 이 중심부에 나사렛이 있어요. 나사렛. 예수님께서 나사렛에 오셨다라는 지역이 바로 어디냐면 갈릴리 호수와 이 갈멜산 중앙 정도에 있어요. 그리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 가나 혼인잔치 아시죠? 가나 혼인잔치 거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역이 땡땡, 아니 가나가 너무 위에 있네요. 여기 정도 조금 아래에 있어요. 예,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이 산에서 물이 흘러서 처음에 갈릴리 바다에 갈릴리 호수라고도 하죠. 너무 넓어서 바다라고도 하고 호수라고도 하는데 양쪽에 가버나움, 벳새다. 이 가버나움, 벳새다. 가버나움은 예수님이 가장 많이 활동하셨던 곳. 벳새다는 그 유명한 오병이어가 기적이 이루어졌던 곳. 그리고 이 갈멜산과 갈릴리 호수 중앙에 나사렛이라는 동네가 있고 거기서 좀만 올라가면 가나 혼인잔치가 있던 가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쪽 지역을 뭐라고 하냐면요, 이 지역, 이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서쪽에 있는 데를 여기 갈릴리 지방이라고 그래요. 갈릴리 지방. 갈릴리 지방. 그러니까 갈릴리 사람이다 불렸다 하는 것은 나사렛도 갈릴리 지방, 이 갈릴리 호수를 말하는 게 아니라 갈릴리 호수를 끼고 이 서쪽에 있는 지역을 갈릴리 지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가버나움, 나사렛, 가나 다 이 갈릴리 지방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서 쭉 내려옵니다. 내려오면 여기 또 큰 호수가 하나 있죠. 이 호수는 민물이 아니라 바닷물입니다. 염분이 오히려 바다보다도 한 6배인가 더 높아요. 짜요. 이것이 바로 사해입니다. 사해. 이 사해고, 이 사해에 여기 있던 그 유명한 옛날 도시가 하나 있다고 그랬죠. 해저 200m 아래에 있는 이 도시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 여리고. 맞아요. 여리고. 예, 여리고. 여리고는 그 유명한 누가 있죠? 삭개오가 있죠. 삭개오. 그리고 여리고는 거슬러 올라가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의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들어갈 때 처음에 무너뜨렸던 성을 한 바퀴씩 매일 돌다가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7바퀴 들고 와 함성을 지르니까 무너졌던 그 여리고가 바로 이 여리고 성이 바로 여리고죠. 근데 여리고는 마이너스 210m 정도 돼요. 그러니까 아주 낮아요.
그런데 여기서 여리고에서 쭉 한 28km 정도, 30km 정도만 올라가면 뭐가 나오냐면 예루살렘이라는 데가 나와요. 예루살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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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M이라고 쓰겠습니다. 이 예루살렘은 해발 약 한 750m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00, 여기는 약 한 800 되니까 여리고에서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계속 오르막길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10m부터 계속 올라가는데 이 불과 거리가 한 30km도 채 안 돼요. 짧아요. 28km밖에 안 되는데 28km 동안 계속 올라가요. 그러니까 지금 고산에서부터 한라산 그 중턱까지, 뭐 어승생악이라고 할까? 거기까지 올라가는 그러한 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계속 오르막이 힘들겠죠. 힘든 길이 바로 이 여리고에서부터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지난주에는 여리고에서 바디매오를 만났고 이제 오늘 드디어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아무리 예수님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이 무슨 축지법을 쓰시는 것도 아니고 붕 떴다 날아가신 것도 아니고 예수님도 제자들과 함께 걸어 올라가신 거 아닙니까? 계속 걸어 올라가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걸어 올라갈 때 일단 좀 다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조금 여기만 확대할게요. 여기가 이제 사해고 이거 여리고고 여기가 예루살렘이 있다고 하면 예루살렘으로 갈 때 이렇게 바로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약간 기역자로 이렇게. 그럼 여기 처음에 났던 데가 베다니고 요 두 번째가 벳바게고 그 다음에가 예루살렘이에요. 근데 제가 조금 그림을 잘못 그렸어요. 조금 더 이렇게 너무 니은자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U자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베다니, 여기가 벳바게, 그리고 여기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베다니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벳바게도 들어보시고, 그건 좀 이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좀 설명을 해드리는데 여기에 또 산이 하나 있어요. 산이. 예루살렘은 약 750m라고 했는데 여기에 또 산이 있어요. 이 산은 한 850m 되는 산이에요. 여기서부터. 이 산이 그 유명한 어떤 산이냐면 감람산이에요. 감람산. 한번 따라해 볼까요? 감람산. 올리브가 감람 아닙니까? 올리브 재배가 아주 잘 되는 지역이 바로 요 지역인데, 이 지역의 대표적인 이 감람산에 있는 두 마을이 바로 이 베다니하고 벳바게라는 동네예요. 그러니까 베다니하고 벳바게는요, 예루살렘보다도 더 높아요. 예루살렘이 750m인데 여기는 그보다도 한 100m 정도가 더 높기 때문에 올라가서 딱 보면 예루살렘이 한눈에 다 보입니다. 한눈에 다 보이는 그 마을이 바로 이 벳바게와 베다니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올라오니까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여러분, 등산하는 것이 이게 보통이 아닙니다.
응? 이 어리목에서 저도 윗세오름 가끔 올라가 보면요, 올라가고 나면 하늘이 핑핑핑 막 돌아요. 그죠? 나는 가만히 있는데 막 너무 힘드니까. 그래서 예수님도 사실은 올라가시고 나서 잠깐 쉬셨던 것 같아요. 쉬시면서 이 벳바게 정도에 이르렀을 때 이제 제자들에게 오늘 나귀 새끼 하나를 가져오너라. 왜냐하면 예루살렘까지 이제 예수님이 힘드셔서 타고 가셨는지 아니면 어떤 상징적인 건지는 뭐 성경에 정확하게는 안 나왔지만 이제 그 스가랴 말씀을 인용하셔서 주님 말씀하시긴 하지만 예수님도 아마 타시길 원하셨을 것 같아요. 힘드시니까. 그래서 오늘 이 지역에서 있었던 일들이 오늘 이제 본문 말씀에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감람산은요, 중요한 의미 있는 동네예요. 이 벳바게하고 베다니는 여러분 아셔야 되는데 올리브 마운틴이라고 합니다. 이 올리브 마운틴은 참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세 가지를 기억하셔야 돼요. 이 감람산은 여러분 이제 의미가 있는 지역이에요. 의미가 있는 지역. 뭐 어떤 첫 번째는 뭐로 유명하냐면요, 이 감람산은 그러면 처음에 잠시만요. 누가복음 19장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똑같이 이제 예루살렘 입성을 위해서 올라가시는데 이 감람산에 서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아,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면서 암탉이 그 새끼를 품듯이 너희가 그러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예루살렘이 이제 무너질 것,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에 대한 주님이 예언의 말씀을 하시면서 통분의 눈물을 흘리신 곳이 바로 이 감람산입니다. 감람산. 그러니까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바로 들어가신 것이 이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예루살렘에는 정말 언약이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가 있고 생명이 있던 곳인데 그것이 이제 무너지지 않습니까? AD 70년에 티투스라는 장군에 의해서 무너질 것을 바라보시면서 슬피 우셨던 곳이 바로 이 감람산이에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8장에 보면 이곳에서 뭘 하냐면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뭘 하시죠? 감람산 겟세마네에서 통곡의 눈물의 기도를 하시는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여 아버지여 내 잔을 이 잔을 내게서 넘기시옵소서 하면서 주님께서 겟세마네, 이 겟세마네는 감람산에 있는 그 포도주를 짜는 곳, 짚틀을 짜는 곳이라는 뜻이거든요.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던 곳이 또 감람산이시고, 또 마지막으로 사도행전 1장 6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이 땅 가운데 재림하실 때에 승천하시는 그 순간에 재림하셨다라고 약속하신 곳이 바로 이 감람산입니다. 그래서 감람산에서 주님이 승천을 하셔요.
부활 승천하시고 나중에 마지막에 다시 재림하시리라. 너희가 하늘로 올라간 그 모습 그대로 주님께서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시리라 했던 곳도 감람산이에요. 그러니까 감람산의 세 가지 사건을 여러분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어떤 사건이었다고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셨던 곳, 슬픔의 예언을 하셨던 곳이 바로 이 감람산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 특히 베드로, 요한, 야고보와 함께 겟세마네 기도를 했던 곳이 바로 이 감람산이고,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셨고 다시 재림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곳이 이 감람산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역은 참 중요한 곳이에요. 오늘 그래서 이 감람산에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 사건이 우리에겐 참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여러분 보십시오. 본문 말씀 이제 성경을 다시 한번 보시고요. 우리 11장 말씀을 보시는데 이 11장 말씀에서 조금 한번 건너뛰어 볼게요. 여러분 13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3장 말씀을 보면 좀 성경을 좀 찾으면서 할게요. 13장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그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또 이런 예언을 하시죠. 요한복음과 비슷한, 아니 누가복음하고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데 이 성이 무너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러면서 3절 말씀에 보니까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하면서 마지막 날 될 일들을 물어보고 있어요. 그렇죠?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거기를 갈피를 하시고 성경을 한 번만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스가랴, 구약성경 스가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스가랴 14장 말씀을 한번 볼게요. 이 스가랴는 몇 페이지에 있냐면요, 제가 얼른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1310 24 스가랴 14장 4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스가랴 14장 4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날에 그의 발이, 이제 심판하실 주님이죠. 주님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하면서 마지막 날에 이제 심판의 장소로 감람산을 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도 이미 이 말씀을 알고 계셨고 제자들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본문 말씀으로 오시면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마지막 때에 되어질 일, 그 날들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약 사람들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신약의 성도들도, 유대인들도 그렇고 우리 개신교도, 우리 하나님을 믿는 기독교인들도 그렇고 이 감람산은 특별한 장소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 성지순례를 가보시면 이 감람산은 올리브 마운틴이라고 우리가 이름을 부르고 있지만 가보면 거의 공동묘지 같아요. 묘지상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진 하나 준비했는데 한번 사진 한번 띄워주실까요? 예, 보십시오. 이게 바로 예루살렘의 전경입니다. 전경인데 요 앞에 보이는 저 돔이 바로 이제 그 예루살렘 성전인데 지금 이슬람에서 세운 그 돔이죠. 예, 그 이슬람 사원입니다. 근데 저 장소가 원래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산이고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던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예루살렘이 4개 구역으로 나뉘어졌잖아요. 그래서 뭐 이슬람 지역도 있고 우리 개신교 지역도 있고 유대교 지역도 있고 아르메니아 지역도 있고, 그래서 네 군데로 나눠졌는데, 그래서 저기가 이제 위치는 맞긴 하지만요, 지금은 이슬람 사원이 있는 데고요. 지금 요 앞에 보면 박스 같은 게 엄청 많습니다. 그죠? 박스 같은 것이 엄청 많죠. 여기가 바로 이 올리브 마운틴 감람산이에요. 저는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요, 정말 무덤밖에 없어요. 다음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무덤을 감람산에 다다다다다닥 세우는 거지. 빈자리가 없어요. <laughs> 저게 박스 하나하나가 다 무덤입니다. 무덤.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요, 사람 한 명이 딱 서 있으면 딱 맞을 만큼, 거의 통로도 없을 만큼 아주 빼곡하게 산 전체가 이 벳바게로 넘어가는 그 전체가 다 무덤으로 돼 있어요. 왜 무덤으로 돼 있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약을 믿는 사람이나 신약을 믿는 사람이나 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나 아니면 유대인들이나 다 이쪽이 마지막 날 주님께서 강림하실 곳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주님을 제일 먼저 맞이하고 싶은 마음에 그들이 이곳에 무덤을 만든 거예요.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임재하실 때에, 강림하실 때에 구약 성경에도 우리 스가랴 아까 읽었던 14장 말씀에도 그렇고 사도행전 1장 말씀에도 그렇고 예수님께서 또 하나님의 그런 권능으로 감람산에 임하실 것이다, 이 말씀을 그들은 막 믿고 있어서 저기는 이스라엘 사람들만 묻힌 것이 아니라 미국에 사는 사람, 유럽에 사는 사람, 아시아에 사는 사람, 모든 흩어진 사람들이 이곳을 이제 차지하고 싶어서 욕심을 부리는 거죠. 근데 지금 이미 거의 꽉 찼어요.
소위 말하는 명당은요, 이제 자리가 없고 점점점 무덤이 지금 넓혀지고 있어가지고 산을 넘어서 <laughs> 지금 벳바게를 거쳐서 지금 베다니 쪽으로 무덤이 지금 점점 커지고 있는 그런 실정이라고 합니다. 대단하죠? 이게 뭐 어디라고요? <laughs> 이게 올리브산이에요. 지금 감람산이 이렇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듯 이런 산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는 그런 어떤 영적인 의미는 참으로 큽니다. 예수님께서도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이 산에 있는 그 마을에 머물렀을 때 이 벳바게에 사람 제자들을 보내죠. 보내가지고 그 나귀를 가져오라라고 말씀합니다. 어느 집에 가보면 나귀 새끼, 아주 작은 나귀 아닙니까? 나귀 새끼를 가져오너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이 묻죠. 어우, 주님, 그러면 사람이 이거 왜 가져가냐 물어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할 때에 예수님께서 주가 쓰시겠다, 주가 쓰시겠다 하면 그대로 주리라 하니까 정말 그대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가보니까 나귀가 있었고 그 나귀를 끌고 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나귀를 타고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십니다. 근데 이 벳바게는 나귀 새끼를 이제 얻은 곳이라고 한다면 이 베다니는 또 유명한 그 사건이 있죠. 요한복음 여러분 몇 장입니까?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요한복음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요한복음은 갈릴리와 예루살렘과 주님이 여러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때에 그 나사로, 죽은 나사로, 또 마리아와 마르다 사건이 기록된 배경이 바로 이 베다니입니다. 이 베다니는 예수님께서 유숙하시기에 너무 좋은 그 친구들이 있던 곳이죠. 그래서 사실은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이제 오늘 입성하시는데, 말씀해 보니까 입성하시는데, 입성하고 나서 여러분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11장 11절 말씀을 보면 맨 마지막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12 제자를 데리고 어디로 가시니라? 베다니로. 베다니는 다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가 다시 어떻게 해요? 나오셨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이 거처할 만한 곳이 사실 없으셨어요. 그런데 이 베다니는 누가 있었냐면 시몬, 그러니까 시몬이라 불리는 나사로, 또 누구 마르다, 마리아, 그 사랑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아마 이 집에서 쉬지 않으셨을까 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그러면 그 어떤 사건을 여러분 묵상해 보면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되어 있어요. 첫 번째, 나귀 새끼를 타셨고, 두 번째는요, 그 사람들이 모여서 이제 나귀 새끼에다도 겉옷을 얹었지만요, 길가에다가 이제 옷을 펼칩니다. 겉옷을 펼치죠. 겉옷을 펼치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그런 임재 가운데 왕을 상징하는 거예요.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 나귀 새끼는 이 스가랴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여러 번 여러분 아마 성탄절 때 들으셨을 거예요. 9장에 보면 그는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를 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겸손이에요, 겸손. 그러면 주님은 왕이신데 어떤 왕? 겸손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종려나무 잎사귀를 흔들죠. 종려나무 잎사귀를 흔드는 것도 이것도 같은 의미입니다. 이거는 로마의 황제가 행차를 할 때, 행렬을 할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막 흔들면서 왕을 환영했죠. 그러니까 왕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호산나라고 외칩니다. 이 호산나는 뭐 바디매오 거기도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외치지만 이 호산나는요 좀 다른 외침이에요. 이것은 여러분들 그 시편에 보면요, 시편 118편 말씀에 보면요, 이거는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겸손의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이 보여주셨던 어떤 세레모니의 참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그냥 습관대로 했겠죠. 이들은 뭐 왕이 로마의 시저라든지 누가 왔을 때 헤롯이 뭐 어디 뭐 큰 축제일에 그 행군을 했을 때에 그들은 당연히 겉옷을 펴고 종려나무를 흔들고 가지를 흔들고 막 그랬지만, 이것을 영적으로 보면 겸손의 왕이 우리를 구원하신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막 기뻐서 막 환영을 하죠. 아, 이제는 드디어 저 로마로부터 우리의 그런 가난과 굶주림과 그 압제로부터 주님께서 저분이 우리를 해결해 주시고 해방해 주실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있었어요. 그러나 사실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는 바로 뭐냐면 그들이 원하는 왕으로 오신 것, 그들이 바라는 왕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셔서 철저하게 고난과 고통을 당하시는 겸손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을 참 높이 바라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높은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중요하지만 항상 그 가운데 어떤 모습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냐면 주님은 그 높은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낮은 자리에 임하셨고 우리의 모든 삶을 위하여 당신의 모든 것을 다 희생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예루살렘을 우리가 입성할 그 사건을 보면서도 예수님은 한순간순간마다도 다 주님께서는 다 말씀의 언약대로 구약의 예언대로 성취하시기 위하여 주님은 자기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욕심이 아니라, 뭐 주님은 욕심이 없으셨겠지만 그래도 주님은 사람들의 인기를 위해서 그러셨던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구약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구약의 말씀을 따라서 이곳 가운데 오셨고 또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도 마찬가지예요. 성탄절도 예수님의 입성의 사건 아닙니까? 사실 엄연히 따져보면 우리 가운데 오시는 하나님이에요. 우리 가운데 오시는 하나님. 근데 주님은 지금 우리 가운데 오실 때도 이 겸손의 왕처럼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고자 하시는 완벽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도 그 주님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을 본받아서 낮은 자리, 연약한 자리에 서는 그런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이 시간도 우리가 지금 기도의 자리에 나가기를 원하는데요. 한번 우리가 같이 찬양을 한 장 하고 말씀의 뜻을 깨달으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하라 내 영혼아 같이 찬양하겠습니다.